이거죠? 아니다? 아니, 이게 단가? 이게 다야? 이게 다야? 님들도 다섯 개씩 받았어? 아니면은 이벤트에서, 아니다, 그 보상으로 두 개 받고 진시황릉에서 받은 건가? 이상한 거밖에 안 준다고? 일곱 개였다고? 진시황릉 돌았어? 다들? 나는 그 아래 전장 못 돌았으니까. 작은 영물의 알. 아이, 또, 또 눌러야 돼? 부화. <laughs> 귀엽긴 하네. 반짝이 기린. 비속성, 비송성이 도대체 유비? 비송성, 비송성, 비, 비속성 누구한테 써? 누구죠? 유비? 어, 유비 맞구나. 다음은 불공력? 어둠 속성? 얘는 곽조다. 얘는 곽조 주면 되겠네. 그죠? 어. 다음은? 아이씨! 그만 줘! 중복이 또 여기서 다섯 개잖아. 그러면 두 개 남았지? 짠! 호로록! 아이씨! 마지막 한 개는 다른 거 좀 주라. 얍! 설마 기린이니? 오! 냉기! <laughs> 냉기요? 에이, 쓰레기. 아, 나 생명들 키우고 싶지 않아. 이런 어린 것들 데려오지 마. 영물 동상? 음. 동상? 아, 동상? 아, 이거 신수? 아, 그러네. 아, 이거 다 지우면 돼? 음. 원보 준다고? 이것도 업적이야? 안 돼! 안 된다고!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못 주는다고. 연애를 한번 포기를 해야 된다고. <laughs> 안 된다고 아까 얘기했잖아. 그새 까먹었어? 에이, 빡쳐, 씨. 백오 시간! 다음 주에 까자. 다음 주에 까고. 없던 걸로 합시다.